기적의양식 말씀입니다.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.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. 에베소서 3장 8절 말씀. 아멘. 하나님이 무언가를 말씀하실 때 그분의 말씀은 결코 과장될 수 없습니다. 하나님은 절대적인 진리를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. 만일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측량할 수 없는 풍성함, 말로 다 할 수 없는 부가 있다고 말씀하신다면 바로 그것은 실제입니다. 오늘 본문 구절을 확대 번역본에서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. 모든 성도들, 하나님의 구별된 백성들 중에 지극히 작은 나에게 이 은혜가 은혜롭게 부여되고 맡겨져 이방인들에게 그 어떤 사람도 발견한 적 없었던 끝이 없는 무한하고 깊이를 알 수 없고 측량할 수 없고 다함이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, 부를 전하게 하셨습니다. 그리고 이 모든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당신에게 속했습니다. 이것이 당신 삶의 실제입니다. 당신은 그리스도 안에서 그 어떤 사람도 발견한 적 없던 끝이 없고 무한하고 깊이를 알 수 없고 측량할 수 없고 다함이 없는 풍성함, 부 안에서 태어났습니다. 이 진리를 믿으십시오. 바로 이것이 바울이 고린도전서 3장 21절에서 만물이 다 당신의 것이라고 담대하게 고백한 이유입니다. 당신의 부는 헤아릴 수 없을 정도입니다. 그러고 나서 말씀은 우리가 이 진리를 모든 사람들에게 전해야 한다고 말합니다. 당신이 말로 다 할 수 없는 부를 가지고 있습니다. 일어나십시오. 세상은 당신 것입니다. 라고 말입니다. 당신이 어느 나라 출신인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. 이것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당신의 유업이기 때문입니다. 넘치는 풍성함, 곧 무한한 부와 번영 가운데 태어난 사람의 사고방식을 지니셔야 합니다. 어떤 사람이 당신을 속이려고 하거나 당신에게서 빼앗아 가려 해도 상관없습니다. 그 무엇도 당신의 부를 줄어들게 하거나 고갈시킬 수 없기 때문입니다. 한 사람이 바다에서 훔칠 수 있는 물의 양이 얼마나 되겠습니까? 당신이 가난해질 만큼 빼앗을 수는 없습니다.
그래서 예수님은 이웃이 당신에게 돈을 빌려놓고 갚지 않을지라도 화내거나 쫓아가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. 왜 그렇습니까? 당신은 그리스도 안에서 무한한 측량할 수 없는 풍성함을 가졌기 때문입니다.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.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하는 아버지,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측량할 수 없는 풍성함에 영원히 감사드립니다. 나는 이 실재 안에 살기로 선택하며 넘치는 풍성함 가운데 걷습니다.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내게 주신 하나님의 신성한 권세에 감사드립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